이북 오도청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북 오도청 방면이래요.
저희도 잘 모르는데 저희는 이건 내비 따라서 가는
네.
이거 검은색인 거 보니까 문수봉이 높긴 높은가 보다.
응. 다 검은색이잖아.
728m래.
아.
봉우리.
728이래. 727이래. 727.
<clears throat> 족두리봉은 여기.
시작한다 이제.
짜증난다.
이제 다정현이 우울한 모습도 담고 그렇게 하면 되잖아.
대남문으로 가면 되니까.
응.
아니,
쓰레기 본 사람.
쓰레기 없어.
<laughs>
화장실이 이미 이게 시작하고 나서 안에 있다고?
그런가 봐요. 80m 가라는데.
다행이다. 담비가 없어서
구기계곡 자연관찰로.
너무 좋다, 그치? 계곡 따라서 30분.
아, 여기? 근데 물이, 아, 있네? 맑다.
자, 쓰레기 보이시면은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
네. 쓰레기 여기.
<laughs> 내 쓰레기 빼고.
진짜 좋아. 야, 담배 씨, 아우.
우리 저번에 진달래 능선이 진짜 그늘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어.
진짜 힘들었어. 거기 그늘이 없어가지고.
우리 막 그때 막 따고 왔거든. 그때도 좀 더웠어?
거기 그리고 낮에 26도였어.
아니, 그때 몇 월이었어, 우리? 4월?
4월. 4월, 5월 초였나? 4월 말? 우리 쓰레기 보면서 가는 거지? <laughs>
쓰레기가 하나도 없냐?
없어. 근데 진짜 쓰레기가 없어.
아카시아 너무 귀엽게 달려있어.
아, 예쁘다, 진짜. 산들산들. 아유, 왜 이렇게 여기. 정말 숲이 딱 펼쳐졌나?
그냥 숲이야, 숲.
너무 예쁘다.
산, 딱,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드디어 문수봉을 가네.
우리 지도 한번 볼까요?
어, 좋아. 여기 빨간 색깔이나.
터져 있다.
근데 검정색 없는 것 같아.
보통이야, 보통. 봐봐, 보통. 왜 이렇게 네, 보통.
다 주황색이야?
아, 시원해.
아.
저기, 대나무까지. 근데 되게 얼마 안 왔다. 우리 700m밖에 안 왔어.
이상능선 어딨어?
의상능선은 저 왼쪽에,
왼쪽이야, 왼쪽, 여기, 여기.
아, 그래.
위쪽 왼쪽?
어.
플로깅 데이였는데 쓰레기는 없고.
쓰레기 만들어내는 중.
<laughs> 아니,
<laughs>
만들어서 넣어.
플로깅 데이인데 쓰레기는 없고, 이거 참.
우리 쓰레기밖에 없어.
근데 진짜 사람들이 쓰레기를 안 버리나 보다.
응.
이게.
야, 오늘 뭐냐?
좋다. 태야! 태야! 대답해!
하고 있잖아.
아, 그런 거야?
응.
아,
하고 있는데 너가 불러다니.
양미 무섭겠다, 야.
나랑 말이 안 통해서 그래.
아, 체력이 좋아진 것도 있는데.
실력이 커져가지고, 실력.
아니, 그냥 왠지 쉽달까? <laughs>
야, 되게 뭔가 건방지게.
갈까?
<laughs> 쉽달까? 산 이제 쉽달까?
갈까, 갈까, 갈까?
이게 바로 의상능선 파워. 그때 올라갔을 때도 거기 어르신분들이
이제 잘한다고?
아니, 이거 딴 데 가면은 다 쉽다고.
아, 맞아, 맞아. 이거 썼으면 맛있다고. 우리 이사님도 그랬어.
딴 데 가면 다 쉽다고. 그게 진짜 느껴진다니까?
그 정도 썼으면 됐다고. 이거 줘?
아이고, 물 시원하고 좋다.
저 죄송한데 문수봉 가려면 얼마나 가야 돼요?
12등 라인에서 우리 8시 한
어디까지?
7km.
아니,
7km?
0.7.
어디까지?
대학문?
어디? 아니, 아까 문수사에서 2.2km니까 이게
문수봉.
문수봉 간다고요?
2.2km니까
아우, 10km 가야 되는 거 아니야?
7km.
10km. 아니야, 아니, 그래도 안 걸려.
1시간.
응?
그래? 그냥 해도는 아니고 1km만 가면 돼.
<laughs>
1시간 반 정도.
<laughs>
늘어나, 자꾸 늘어나. 안 돼, 빨리 가야 돼.
네. 감사합니다. 와!
왜 그런 거 없어? 우와.
양미 좋아하는 계단이다.
와.
아니, 이런 오랜만에 보는데? <laughs> 가이단, 가이단. 중국어는 뭔가, 뭐야?
아, 계단?
<laughs> 일본어는 카이단이야.
바람. 바람. 어디 있는지.
바람 중국어로 뭘까요?
중국어로?
야, 양미 중국 갔다 온 거 다
<laughs> 바람이 뭐야? 빨리 생각해봐.
한자가. 아, 뻥.
바람풍.
맞아, 맞아, 뻥.
<laughs> 뻥.
응, 뻥.
자, 일본어는 카제입니다. 카제.
카제가 분다.
카제가 후크. 바람이 분다.
카제가 스쿠.
카제가 후크.
뻥 또 바람이 많다. 뻥 따.
9, 9, 6, 9, 9, 9, 9, 9.
오. 아, 0.9.
다 왔다, 다 왔다. 900m.
야, 계단이 끝이 없네. 고소공포증 오겠는데?
아, 정말. 아니, 근데 산 다니면서 좀 좋아졌다니까? 무섭긴 무서워. 내가 있잖아, 고소공포증 밖으로 떨어질 것 같아. 몸이 휘청거려.
아, 그래. 아, 맞아. 그럴 수 있어.
응.
분기점인가?
아니, 무슨 가을 같아. 낙엽이야, 이거 뭐야? 낙엽이죠? 이거 작년 가을 몇 년째 묵은 낙엽이지, 이거.
응. 아니야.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한자 안 맞아 모르겠어.
미치겠다. 야! 아니,
끝이 없네?
계단이 끝이 없네.
아, 햄버거 먹어야 돼. 아, 엄마. 아, 먼저 가. 난 괜찮으니까. 난 괜찮아.
야! 대나무!
아니, 이 정도면 다 왔겠?
않은데 계속 나와, 계속.
맛본 맛있겠다. 맛있어. 아, 그 나온 사진이 이거다. 네. 문수봉.
다 왔다요.
어디로 가는 거지?
많은 동물이 나무로. 야, 지영이 흔들어놔야 돼.
대단히, <laughs>
우회 탐방소 이용하라는데?
잠깐만, 여기.
대단히 위험하다는데?
아, 이쪽으로 가라는 건가 봐. 일로 가지 말고.
나
아.
아,
깜짝 놀랬네. 아, 대단히, 대단히 위험하니까.
우리 옛날에 저런 거 잘 안 봤잖아.
나 이런 거 안 봐가지고 상황상 탔잖아.
오, 세상에 깜짝 놀랐잖아, 지금.
<laughs> 아, 나 진짜. 아우, 새가슴.
오, 무서워, 갑자기 여기도.
야, 여기 왜 이렇게 길이 왜?
어머머머, 어머머, 짱살모, 짱살모.
아, 진짜?
짱살모, 짱살모, 짱 귀여워, 짱 귀여워.
담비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어머머머머, 어.
뭐야?
<laughs> 아, 제가 더 무서울 텐데.
헐모야.
어머야, 귀여워라.
쟤 떨어질 뻔해서 너무 우리가 유난 떨어서.
어머머머. 어머머머. <laughs>
나 뭔 일 난 줄 알았네. 왜? 담비야, 먼저가 무서워.
야, 나 너무.
아니, 그 오시는 분한테 물어볼 걸. 여기 맞아?
진짜요?
아, 깜짝이야. <laughs> 아니, 저희 문수봉 가는데
산에서 왜 놀래? 문수봉은 이쪽으로 올라가요.
아.
이쪽 길이 맞아요?
네.
아.
대단히 위험하다고.
거기는, 계단이 위험하긴 한데,
<laughs>
줄이 있어요. 그쪽에서 비봉 쪽으로 넘어갈 때, 이렇게 그 바위를 쫓아서 넘어가는데, 바위에 그 쇠줄이 붙여져 있어서, 내 힘 갖고, 우리
아. 아니, 이쪽이 우회로라고 써
장갑 꺼내야겠다.
네, 우회에서 이렇게 해서 돌아서 가는데 좀 지루지루해요.
있어가지고.
아, 지루지루.
아.
바라봄도 없고, 여기는 올라가면 멀리 그 비봉, 사모바위, 족두리봉, 그리고 한강까지 저 이렇게 펼쳐져 보이는데,
음. 어.
아.
여기까지만 올라가서 마음 안 내키면 다시 와서 이렇게 가면 돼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아, 너무 감사하다.
아니, 우리 플로깅 등산 맞지?
근데,
아니, 담비 의상공주성 갈 때 영상
봐봐, 이거 가실 분.
와.
<laughs>
와, 어떡해?
이거 갈 거야?
와, 어떡해?
우회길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야? 왼쪽이야?
모르겠어요. 근데 왼쪽은
왼쪽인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나무가 계속 있잖아.
이게 맞을까? 아니, 근데 그게 그거야. 이어져요. 갑시다.
자, 가자, 가자.
아차!
동굴에서
아, 아.
아, 근데 언니가 무릎
다 왔다! 와! 저기서 사진 찍어야 돼. 저기 사진 찍어야 돼.
여기 진짜 동굴이 같다, 약간.
왜? 멋있어요? 와! 아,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여기 되게 높은 데인가 봐.
진짜 무서운데? 어머머머, 어머.
여기 올리는 것도 되게 이야, 저 봐봐.
어머머머. 어머, 어떡해.
진짜 멋있어.
어머머머. 너무 무서워. 어머, 너무 무서워.
우와, 여기도 길이 있네? 엄청 멋있다. 일로 가면 어디 가는 거야? 일로 가면 비봉가. 이것만 하면 딱 말씀. 아니, 내가 막 이러고 있는데 양미리가 막 하라고 해.
저기 마이클 잭슨. <laughs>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 네. 양말 다 찍었지?
레고, 레고.
조심히 가세요.
길로 가요?
네네, 저희 문수사로 다시 내려가서.
조심해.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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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사고, 교통사고. 교통사고.
조심, 조심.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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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재밌게 잘 놀았다.
안녕.
<laughs> 저기 지나가면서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뭐야?
원숭이 출연. 오, 무서워. 무섭긴 하다, 진짜.
자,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korea야?
안녕하세요. 아니.
길이 험해? <laughs> 야, 무섭다. 야, 무서운데?
그 오른쪽에다가 사람을 놓는 게 원숭이 보이던데.
그 아저씨잖아.
좀 옛날 스타일 느낌이 딱 들어서.
그렇지, 옛날 스타일이.
그러니까. 언니 이거 풀리겠다.
내 신발 묶어, 여기서.
와. 찬송가 불러도 돼?
아! 어떡해! <laughs> 스틱 하나 떨어졌어.
이거 주울 수 있을까?
하나만 쓸까, 그냥? 못 주울 것 같아. 이게 끈이. 못 주울 것 같은데?
아니, 걸어가지고 올릴 수 있을.
여기서 올라가, 담비야.
여기도 올라가면 되겠다, 담비야. 핸드폰은 무조건 주우러 가지.
핸드폰이면 무조건이지. 어디지? 아, 그래, 올라갈만 하겠다.
험하지 않아서?
아씨. 아씨.
밖에 등산.
아씨. 예. 아니, 왜 이렇게 안 끝나는 것 같아? 안 끝나지 않아요?
나?
길이 안 끝나.
길이?
언제 끝나는 거야?
처음에도 이렇게 계단이 있었어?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리고 7시 19분이거든요?
대박.
<laughs> 메아리 울렸다, 메아리. 아, 여기 초반이다, 초반. 저 의자 보니까 기억난다.
다 온 건가?
이제 다 온 것 같아요.
네. 안전하게 하산했네요.
아니, 이렇게 교가 많았나?
그건 기억나.
이거 박새교 기억나요? 박새교, 박새교. 아니, 이렇게 교가 많았었나, 이게?
망해가지고 막 그 많다
근데 이거 거의 첫 다리다. 다 온 거 같아.
그죠?
야, 다 왔네.
산아, 잘 있어. 또 올게.
마음으로 끝난 플로깅.
아니, 플로깅을 하고 싶어도 진짜 쓰레기가 너무 없는데.
그런 거 하려면 한강 가야 돼. 러닝.
덕비야, 조심. 와,
회오리, 회오리.
해준다. 뒤에 따라가.
헐랄랄랄랄랄랄랄. <laughs> 우리 이상한 사람들.
와,
갔다.
고생했다.
4시간 35분 걸렸네. 출발할 때부터 찍었으니까, 어.
아, 우리 얼마나 내려가야 되는 거지?
아니면은,
아, 고생했다.
잘 가요.
오늘 진짜.
오늘 커피도 못 마셨네. 잘 가요.